리쥬란을 늘 한국의 넘버원 스킨 부스터 그리고 저희 favorite skin booster라고 소개를 하거든요. 뭔지 모르게 내가 좀 얼굴이 못생겨 보이는 것 같아 라고 했을 때 전반적인 피부의 기능을 두루두루 끌어올릴 수 있는, 그래서 보면 지금은 주사바늘 자국에 다 이렇게 엠보들이 막 남아있는 상태예요. 오늘부터는 오히려 이렇게 빨긋빨긋한 주사바늘 자국이 좀 보이죠. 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전문의 민혜연입니다. 오늘도 제가 맨 얼굴로 <laughs> 카메라 앞에 섰죠. 이게 보통 제가 뭔가 시술을 보여드릴 때 시술 준비를 하기 위해서 맨 얼굴로 나오거든요. 사실 제가 유튜브를 그래도 몇 년 동안 운영을 하면서 제가 좋아하는 시술들에 대한 소개를 되게 많이 해드렸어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시술하면 빼놓지 않고 나오는 게 늘 리쥬란이죠. 제가 요즘도 저희 이제 외국 고객님들이 좀 저희 병원에 많이 찾으시는데 리쥬란을 늘 한국의 넘버원 스킨 부스터 그리고 저희 favorite skin booster라고 소개를 하거든요. 환절기를 맞아서 좀 피부관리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팁을 알려드리려고 좀 준비를 하던 과정에 제 피부가 일단 너무 푸석푸석하더라고요. 리쥬란을 올해 1월에 맞고 한 번도 안 맞았더라고요. 사실 환절기가 되면 환경이 급격하게 변하면서 우리 피부도 되게 많은 자극을 받아요. 피부는 우리 몸 중에서도 가장 바깥쪽에 이 변하는 환경을 직접적으로 맞닥뜨리는 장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계절이 변하는 환절기, 특히나 가을은 많이 건조해지는 겨울로 가는 관문에 있다 보니까요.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쉽게 뒤집히기도 하고 평소에는 특별히 피부에 대한 불편감을 못 느끼시는 분들도 가을만큼은 많이 건조하고 예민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때 리쥬란이 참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어요. 사실 리쥬란이 기본적으로 수분을 넣어줘서 피부 본연의 기능을 좋게 해주는 것도 있지만 재생의 기능이 좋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피부가 하고 있는 본연의 역할, 피부 장벽 역할을 리쥬란이 좀 더 튼튼하게 만들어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환절기를 앞두고 리쥬란 시술을 좀 미리 받아놓으시면 아무래도 피부 장벽이 더 강화되면서 외부의 유해 환경으로부터 피부가 자극받는 일도 좀 줄일 수 있고 안에 가지고 있는 수분도 더 오래 잘 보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환절기를 앞두고 피부가 좀 예민해졌다, 피부가 너무 건조하다 하시면 본인 피부에 맞는 스킨부스터 종류들이 좀 정해져 있기는 하지만 리쥬란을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웬만하면 리쥬란은 어떤 피부 타입이건 비교적 잘 맞는 편인데 많이 예민하신 분들, 홍조가 아주 심하시다거나 염증이 있는 피부에는 권해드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시술을 앞두고는 늘 의사와 충분히 상담을 한 후에 결정해야 된다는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금방 시술하는 모습 또 준비해 올게요. 자, 이제 리쥬란을 주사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리쥬란 힐러를 선택을 했어요. 리쥬란은 리쥬란 HB 플러스와 리쥬란 힐러 두 가지 이제 제품이 가장 대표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리쥬란 힐러가 클래식하게 원래부터 나왔던 그 아픈 걸로 유명한 <laughs> 제품이고요. HB 플러스는 통증을 많이 줄인 제품입니다. 주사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무조건 하이콕스 인젝터를 통해서 주사를 하고요. 시작하겠습니다.
리쥬란 같은 경우는 사실 다운타임이 다른 스킨부스터보단 좀 짧은 편인 게 주입을 하는 스킨부스터 치고는 입자 사이즈가 좀 작아요. 그래서 많이 얇은 니들을 쓸 수가 있고요. 대신에 리쥬란은 점성이 좀 있는 편이라 다른 제품보다는 엠보가 좀 생기기는 하는데요. 그 엠보도 금방 흡수가 되기 때문에 보통 하루 이내로 거의 다 흡수됩니다. 하이콕스 인젝터 기준이에요. 손주사로 할 때는 한 번에 주입되는 양이 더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엠보가 사라지는데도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리고요. 또 손주사로 하면 피멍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피멍이 사라지는 거는 일주일 이상의 시간이 소요가 되겠죠. 거의 한 9개월 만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한 번만 해도 충분할 것 같긴 하지만 저는 만약에 한 번 했는데도 효과가 이전 같지 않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2주 간격으로 한 번 더 맞을 계획입니다. 스킨 부스터는 질병의 치료나 그런 치료를 위한 항생제, 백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반드시 정해진 횟수나 정해진 간격이 있는 건 아니에요. 본인이 느끼기에 한두 번 했는데 컨디션이 좋다라고 하면 당연히 거기서 중단하셔도 되고, 유지기간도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본인 현재 피부 컨디션, 그리고 내가 느끼는 불편감이나 어떤 증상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피부는 재생이 되게 잘 되고 재생이 빠른 세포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나이가 들면 또는 피부 자체의 본연의 면역력이 너무 약하면 재생 속도가 느려지겠죠. 그러면 손상받은 피부 세포들이 효과적으로 재생이 되지 못하니까 장벽으로서의 기능을 잃게 되고 피부가 푸석푸석하고 예민해지고 건조해지고 또 자외선이나 유해 환경 때문에 콜라겐의 파괴도 빨라지게 되니까 피부가 또 노화하게 되거든요. 이런 것들을 보완해 줄 수 있는 게 리쥬란 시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피부 본연의 기능을 회복해주고 제일 먼저 느껴지는 부분은 아마 보습에 대한 부분이 제일 크실 것 같고요. 그것 말고도 정상적으로 피부의 turnover가 돌아오게 되면 피부가 되게 밝고 촉촉하고 윤기 있어져요. 그래서 저는 약간 리쥬란을 generalist라고 설명을 드려요. 제가 generalist가 되고 싶어서 가정의학과 의사를 했거든요. 두루두루 다 작용을 하는 거죠. 뭔가 하나 굉장히 스페셜하게 작용하는 건 아니지만 전반적인 피부의 기능을 두루두루 끌어올릴 수 있는, 그래서 내가 뭔지 모르게 피부가 조금 푸석푸석하고 뭔지 모르게 내가 좀 얼굴이 못생겨 보이는 것 같아 라고 했을 때 리쥬란을 맞으시면 만족도가 꽤 높은 편입니다. 리쥬란도 정품 인증을 하거든요. 제가 이전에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직접 핸드폰으로 일단 이렇게 NFC 칩 태그를 하면 정품인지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직접 붙여드립니다.
정품 인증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면 커피 쿠폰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리쥬란을 시술 받으셨을 때는 반드시 정품 인증 확인을 같이 하시는 게 좋고요. 아까 말씀드린 이 오리지널 리쥬란 힐러 같은 경우는 하나의 2cc이기 때문에 얼굴 전체 하면 아마 이렇게 하나 받으실 거예요. HB 플러스 2cc를 얼굴 전체 하시는 경우는 HB 플러스가 1cc니까 두 개를 쓰게 되거든요. 그럼 역시나 두 개의 정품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리쥬란도 정품 인증이 된다는 거, 그래서 꼭 정품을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은 리쥬란 이제 주사하고 나서 진정관리까지 다 받은 모습이에요. 모델링 팩이랑 cryo, 그 얼굴에 좀 온도를 낮춰주는 진정관리까지 받았고요. 일부러 제가 좀 잘 보여드리려고 밝은 조명에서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보면 지금은 주사바늘 자국에 다 이렇게 엠보들이 막 남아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요거는 보통 시술 직후가 가장 심하고 자고 일어나면 거의 다 사라져요. 지금 저녁 7시 정도 됐는데 아마 반나절이면은 이 엠보 자국들은 다 사라질 것 같고, 그리고 나면 오히려 지금은 주사바늘 자국은 별로 없고 엠보 자국만 있잖아요. 근데 오히려 한 내일 아침이 되면 주사바늘 자국이 더 도드라져요. 엠보는 들어가면서. 그래서 보통은 경과를 말씀을 드릴 때 하루 정도는 올록볼록한 엠보가 있고 주사바늘 자국은 한 2일에서 3일 정도 간다라고 말씀드리는 편입니다. 다음 날이거든요. 그래서 아직 24시간이 채 경과하진 않았는데 출근해서 맨 얼굴일 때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요. 보면 올록볼록한 엠보 자국은 눈 밑 정도만 조금 남았고 이런 데는 거의 다 들어갔어요. 근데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오늘부터는 오히려 이렇게 빨긋빨긋한 주사바늘 자국이 좀 보이죠. 그래서 보통 보면 오히려 주사바늘 자국은 둘째 날, 셋째 날이 가장 많이 남고요. 이후로는 사라지게 되고 엠보 자국은 하루 정도. 그래서 메이크업으로는 오늘부터는 메이크업 가릴 수 있어요. 저는 지금 아예 선크림, 그러니까 톤업이나 뭐 전혀 기능 없는 선크림만 바르고 왔거든요. 시술하는 다음 날은 그냥 무기자차만 바르는 편이어서 이렇게 하고, 저는 근데 이따 오후에는 약속이 있어서 오늘이 토요일이거든요. 그래서 끝나고 남편이랑 뭐 좀 쇼핑도 하고 놀러 가려고 해서 그때는 좀 잠깐 메이크업 할 거예요. 제가 메이크업 하면 그걸로 어느 정도 가려지는지도 이따 오후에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메이크업 한 상태거든요. 지금 약속 가는 길이라서 화장을 했는데 하고 나면 거의 안 보이죠. 그래서 아마 이렇게 리쥬란 맞고 하루 정도 지나도 화장하시면 어느 정도는 커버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1대1로 이렇게 봤을 때는 뭔가 피부가 좀 시술한 티는 나요. 근데 그래도 막 많이 티나지는 않아서 이 정도가 하루 지났을 때 쿠션까지 한 상태입니다.